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걸 모르면 남자한테 제대로 사랑을 못 받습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남자를 안달나게 하는 여자, 남자를 미치게 하는 여자, 그 외에 뭐 여우의 기술, 뭐 밀당하는 법 이런 것들이 막 나오는데 저는 이것을 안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여자분들도 있어요. 그 여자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은 자기의 성향이 연애할 때마다 불안형이 나타나시는 여자분들은 안 봐야 돼요. 내가 불안형인지 안정형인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한테 간단한 팁을 드리자고 하면은 남자의 연락에 집착을 한다, 남자의 사소한 행동이나 말에 생각이 많다, 그리고 연애를 할 때마다 걱정이 끊이지가 않는다, 이러면은 백 퍼센트 불안형이에요. 거기서 내일 출근을 해야 되는데 잠도 안 자고 소설을 적는다, 그러면은 이 불안형 강도가 상당히 강하신 분들이에요. 제가 왜 이런 여자분들한테 이런 영상들을 보지 말라고 하냐면은 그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보면은 뭐 남자친구 없어도 내 자신이 행복해야 된다, 나 혼자 있을 때 행복해야 된다, 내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말들이 주로 이루는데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해서 이게 안 되니까 불안형인 거예요. 오히려 그런 영상들을 보면은 자기가 그렇게 못 살고 있으니까 더 불안해져요. 그렇더라고 하면은 이런 여자분들은 어떤 영상을 봐야 되냐면은 남자가 좋아하는 행동, 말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왜냐면은 이런 분들한테 제가 해결책으로 내리는 거는 어떤 거냐면은 일정 기간을 잡고 잘해주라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불안형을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어요. 솔직히 안정형이나 여우 같은 애들은 너는 왜 내가 술을 마시거나 놀 때 왜 연락 한번 안 하냐, 걱정도 안 되냐고 물어보면은 내가 참 너를 갖다가 좋아하는데 네가 이런 말을 하니까 참 실망이다. 내가 다른 여자들처럼 오빠 여자랑 술 마시는 거 아니야, 오빠 몇 시에 들어올 거야, 오빠 사진 찍어서 보내줘, 오빠 예신데 몇 시까지 술 마실 거야, 오빠 아직까지도 집에 안 들어간 거야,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냐. 그런 거 말했으면은 나랑 사귀지 말고 다른 여자 찾아라, 이렇게 당당하게 말해요. 하지만 불안정 여자분들은 이 멘트를 알고 있어도 막상 좋아하고 사랑하는 남자 앞에서 이렇게 말을 못해요. 그리고 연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의연해져라, 남자가 뭐 술 마시고 나가면 그냥 자라, 이렇게 말을 해도 연락이 뭐가 오는지 궁금해가지고 손이 막 근질근질해. 그리고 연락이 안 오면은 한 삼십 분만 지나도 속이 깝깝하고 머리가 아프고 막 그래. 그러니까 또 먼저 연락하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도 연락 안 오면은 잠은 자야 되니까 누워가지고 또 온갖 상상을 다 하는 거야. 이게 여자랑 있나 누구랑 있나, 저번에 그때 골프 치러 간다고 했는데 여자 만난 거 아닌가, 온갖 상상을 다 해. 그렇기 때문에 이 여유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내가 일정 기간에 잡고 잘해주는 게 이런 여자분들한테는 오히려 남자들한테 더 사랑을 받을 수 있고 남자들하고 연애도 무난하게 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일정 기간을 잡아놓으면은 어차피 내가 원하는 거는 이 남자하고 결혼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막 집착을 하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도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남자의 그 사소한 행동이나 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하지 않게 돼 있어요. 어차피 이제 이 개월 남았다, 어차피 이제 삼 개월 남았다, 이러면서 넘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많은 여자분들이 뭐 나의 모습을 숨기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불안형 여자분들 중에서 대부분은 연애를 할 때만 불안형이 나타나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그 말은 내가 결혼을 하고 나면은 어느 정도 불안형이 사라져서 안정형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혼을 하면은 남자가 집에 들어오잖아. 그러면 그때 가갖고 얘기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기 불안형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결혼을 하신 여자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연애할 때 했던 고민들은 결혼을 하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닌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내가 그때 왜 그런 고민을 했을까? 내가 왜 그때 그런 생각을 했을까? 이런 것들도 되게 많다 보니까 나는 도저히 여우가 안 되고, 나는 도저히 밀당 안 되고, 나는 안달나게는 못한다, 이러면은 제가 오늘 이야기를 했던 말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